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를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 구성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하면서 패밀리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또 한 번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대담한 그릴과 얇아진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수직형 헤드램프와 넓은 라디에이터 그릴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하며 측면 라인은 보다 유려하면서도 에스유브이다운 근육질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휠 디자인도 십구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되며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이기 위해 휠 디자인에도 세밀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렬한 수직형 테일램프와 크롬 라인 디테일이 인상적이며 새롭게 디자인된 리어 범퍼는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쏘렌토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디지털 럭셔리라는 컨셉을 중심으로 실내 공간을 완전히 재구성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곡선형 panoramic 스크린으로 이어지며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공조 조작부는 터치와 다이얼을 동시에 지원해 편의성과 실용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소재 품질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가 적용되었고 시트는 나파 가죽 옵션을 제공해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 열과 삼 열 공간도 넓어져 가족 단위 여행이나 캠핑에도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 열 독립 시트 옵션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안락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기아 커넥트 서비스가 탑재되어 원격 시동, 차량 상태 확인, 오티에이 업데이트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엔진 라인업이 다양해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약 이백팔십일 마력의 출력을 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가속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이백삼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발휘하며 연비 효율 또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질감은 이전 모델보다 훨씬 정숙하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차체 강성 강화로 코너링 시 안정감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은 오프로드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주행 보조 기술 역시 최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에이치디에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기능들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반자율 주행 수준의 편안한 드라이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으로 약 삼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해 상위 트림은 약 사만 팔천 달러 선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기본형 약 삼천팔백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하이브리드와 풀옵션 모델은 오천만 원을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는 디자인의 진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는 공간, 기술, 그리고 신뢰성 면에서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비교 영상, 그리고 신차 소식까지 꾸준히 전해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